그리고 three three three.
Okay.
센터 오케이 오케이 하고.
<laughs>
좋았어. 알포. 네.
Hmm?
네.
Hmm?
오케이. 네.
Okay.
코리아. 네. 네.
네, 네,
Yeah.
네.
English 오케이?
오케이, 네, 쌤.
그리고
히터, right, right, right.
Uh-huh.
거의 수한데요 그냥?
Okay, I get to understand that. <laughs>
EBS도요? EBS. 그렇지. 오늘 더그아웃에서 바디랭귀지 왜 이렇게 하는 거야? 안 힘들어요? 어깨 뭐?
위, 아래.
이거 잘 안 하는 것 같아.
그거 left랑 right랑
그렇지.
그렇지.
전에 승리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지금 이제 계속해서 좋은 이제 성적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 또 오늘도 승리할 수 있어서 좀 더 기쁜 것 같습니다. 연습 때 항상 했던 생각들을 이제 나름 이제 포커스를 맞추고 운동을 하는데 그것만 계속 속으로 되뇌이고 되뇌어서 계속 하나하나씩 이제 집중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운 좋게 결과로 그렇게 잘 이어지지 않나. 네.
이제 유격수 2루수 1루수 다 나가고 계시잖아요. 뭔가 힘들진 않으세요?
힘든 건 전혀 없고요. 많이 나가는 게 진짜 너무 행복하고 지금 이렇게 1군에서 야구를 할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힘든 건 전혀 모르겠어요. 네.
글러브는 본인 거 끼시는 거예요? 아니면 빌려서 <laughs> 사용하세요?
제 거 끼고 있는데 저희 경수 형께서 제가 이제 경수 형 쓰시는 이제 브랜드를 좋아했는데 경수 형께서 도와주셔가지고 이제 그 글러브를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더 경수 형 기운을 제가 좀 받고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
포지션 중에 가장 편한 포지션이 따로 있어요?
제가 항상 어디를 나가든 다 이제 완벽하게 소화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그 중에 아무래도 2루를 많이 나가다 보니까 제일 편하지 않나? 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지금 좌완 투수이셨어요. 어떤 상황이셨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.
일단은 저한테 이제 승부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나한테 오면은 요번에 좀 살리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고 이제 포수도 좋은 공은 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름 이제 노림수를 갖고 들어갔는데 제가 뜻한 거랑은 좀 다르게 이제 쳤는데 <laughs> 너무 운이 좋게 안타가 돼가지고 그냥 <laughs> 속으로 감사합니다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제 응원
이렇게 항상 원정 홈 할 거 없이 와주셔서 큰 목소리로 응원을 해주시는데 덕분에 저희가 이제 좋은 성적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처럼 앞으로도 많이 찾아와서 응원해 주시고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